가, 가사 좀.
Get, get a guitar. Ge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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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et a guitar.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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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한두 곡 부르고 끕니다. 내 생, 내 예상에.
자, If you want, 한번 불러주세요. Get a guitar.
어?
If you want, get, get a guitar 불러주세요.
Get a guitar? If you, if you, if you, if you, if you, if you, if you,
If you answer.
hey, 들어봐, hey. Yeah. If you want something to play with, get a guitar. 너와 내 느낌대로 make it 시작해봐. 발박자를 맞추고 손은 stepping like one, two, five. 모두 집중해줘 when I play the guitar. Cause I know you know, ooh, baby, ooh. I love it 너와 맞추는 눈. Ooh, baby, ooh. I love it 너와 맞추는 춤. 리듬 속에 그려보는 햇살 가득 담은 꿈 in my heart. Tell me why you play me like you done, done, done. Still, I love it 너와 맞추는 눈. Done, done, done. Still, I love it 너와 맞추는 춤. Ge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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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et a guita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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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f you want something to play with, get a guitar. 가볍게 툭 어깨에 메고 시작해봐. 불타오른 love and youth. 외치는 순간 feel the vibe. 맘이 가는 대로 play it, get a guitar. Cause I know you know, ooh, baby, ooh. I love it 너와 맞추는 눈. Oh, baby, ooh. I love it 너와 맞추는 춤. 리듬 속에 그려보는 햇살 가득 담은 꿈 in my heart. Tell me why you play me like you done, done, done. Still, I love it 너와 맞추는 눈. Done, done, done. Still, I love it 너와 맞추는 춤. Let's go! Woo-hoo. Yeah, Yeah, yeah. Ooh. Ooh, baby, ooh. I love it 너와 맞추는 눈. Oh, baby, ooh. I love it 너와 맞추는 춤. 네가 원하던 그 순간 다른 생각들은 다 벗어나. Tell me why you play me like a done, done, done. Still, I love it 너와 맞추는 눈. Done, done, done. Still, I love it 너와 맞추는 춤. Ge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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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et a guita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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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야 새벽에 너무 빡세긴 했다.
좋다 좋다.
아우, 좋네요.
타는 냄새 안 나죠?
불 껐죠?
아 근데 너가 너무
어디서, 어디서 타는 냄새 난다.
너무 빡세게, 너가 너무 열심히 치긴 했어. 아 근데 뭐 어디 타고 있는 거 아니야 진짜?
손가락 불타는 거 아니야?
껐는데.
다 꺼져 있다.
아니 많이 마시지 않았어요 여러분. 저 일도 안 취했어요.
두.
진성이 취했어.
전, 전 취했어요.
아 진성이는 좀 취했고
진성이는 좀 취했어.
투어스 불러주세요. 투어스.
나 그 아직 몰라.
알겠어요. 좀 배우셔야 돼 그래도.
또 또 또 뭐 조 세 뭐 없냐?
모르겠어. 요새 어떤 노래가 있는지. 밤양갱?
밤양갱
아, 밤양갱.
모르잖아.
나나나나나나나 이런 거 아니야?
떠나는 길에 네가 내게 말했지.
오케이 오케이
너는 바라는 게 너무나 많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잠깐이라도 널 안 바라보면 머리에 불이 나버린다니까. 나는 우려려는 눈물을 참고 하려던 얘길 어렵게 누르고 그래 미안해라는 한마디로 너랑 나눈 날들 마무리했었지. 뚜뚜뚜 달디 달고 달디 달고 달디 달고 밤양갱
자기 마음대로 계속하고.
빰빰빰빰빰.
밤양갱. 아 이거 제대로 나중에 해가지고 한 들려드리면 되지.
근데 어디 이렇게 탄 냄새 계속 나지 않아?
라면 냄새 아니야?
음, 라면 냄새 같은데?
근데 우리 진짜 너무 많이 뭘 끓이고 먹고 마시긴 했어. 너 취중 고백 돼?
어? 잠깐만. 위에 있어, 악보.
투어스 첫 만남 이것도 다음에 해, 해드릴게요. 첫 만남은 너무 어려워. 오! 이거.
음, 노래야, 그거?
아니 그냥 그 어.
그냥 한 거지? 음.
하진 않았다.
탄 냄새 오빠의 매력이 진짜 심장이 불타.
취중 고백을 내가 저기까지 갔다가 안
아니야. 러브 일일구는 잘, 잘 몰라요. 아직은. 제가 많은 거 불러드리고 싶은데 아는 곡이 많이 없어가지고. <laughs> 지금 다들 밤양갱. 아, 밤양갱. 달디 달고 달디 달고 달디 단 밤양갱.
인기 많다.
밤양갱.
아, 머리.
뚜뚜뚜뚜 달디 달고 달디 달고 달디 단 밤양갱.
내가 김민석 때문에 악보를 다 사다니.
밤양갱이야.
악보를 산다기보다는 카피한, 어, 이거 있다.
아, 귀로 할까?
귀로?
아, 귀로 좋지.
근데 취중 고백 듣고 싶다고 하지 않았어?
그,
그래도?
아, 귀로 노래 여러분 진짜 좋아요.
귀로 좋지.
그 귀로 아닐걸. 근데 너가 하는 그 귀.
나올기로 말고 딴 거, 딴 거예요.
나올기로 아니야?
근데 이거 부르면 다들 주무셔가지고 시청자 빠진다.
음, 음, 그건 또 안 되지.
뭐, 뭐.
귀로 다음에 저기 그거 그거 불러드릴게요. 취중고. 지금 튜닝 중이에요. 어린 꿈이 놀던 들판을 지나 아지랑이 피던 동산을 넘어 나 그리운 곳으로 돌아가네. 멀리 돌고 돌아 그곳에 담벼락에 기대 울던 작은 아이 어느 시간 속에 숨어버렸는지 나 그곳에 조용히 돌아가 그 어린 꿈을 만나려나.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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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무지개가 뜨는 언덕을 찾아 넓은 세상 멀리 헤매다녔네. 그 무지개 어디로 사라지고 높던 해는 기울어가네. 새털구름 머문 파란 하늘 아래 푸른 숨을 쉬며 천천히 걸어서 나 그리운 그곳에 간다네. 먼 길을 돌아 처음으로. 아, 노래 너무 좋지 않아?
좋다, 좋다. 좋네요.
자, 음.
그지?
누구 노래예요?
이게 정미조 선배님의 곡인데
어.
이제 술 마셨으니까 취중 고백. 왜 아이씨의 제곡, 제곡이라고 너무 무시하시는 거 아니에요? 중재 선배님? 중재 선생님?
조용히 하세요.
<laughs>
기억도 안 나네, 뭐.
참네, 진짜 어이가 없어가지고. 뭐하고 있었니? 늦었지만 잠시 나올래. 너의 집 골목에 있는 놀이터에 앉아 있어. 친구들 만나서 오랜만에 술을 좀 했는데 자꾸만 네 얼굴 떠올라 무작정 달려왔어.
없어.
이만 모르겠니? 요즘 난 미친 사람처럼 너만 생각해. 대책 없이 네가 점점 좋아져. 아냐 안 취했어 진짜야. 널 정말 사랑해. 눈물이 날 만큼 원하고 있어. 정말로 몰랐니? 가끔 전화해 장난치듯 주말엔 뭐 할 거냐며 너의 관심 끌던 나를. 그리고 한 번씩 누나 주려 산댄데 너 그냥 준다고 생색낸 선물도 너 때문에 산 거야. 이만 모르겠니? 요즘 난 미친 사람처럼 너만 생각해. 대책 없이 네가 점점 좋아져. 아냐 안 취했어 진짜야. 널 정말 사랑해. 진심이야 믿어줘. 갑자기 이런 말 놀랐다면 미안해. 부담이 되는 게 당연해 이해해 널. 하지만 내 고백도 이해해 주겠니? 오, 지금 당장 대답하지 마. 나와 일주일만 사귀어줄래? 후회 없이 잘해주고 싶은데 그 후에도 네가 싫다면 나 그때 포기할게. 귀찮게 안 할게. 혼자 아플게. 음. 진심이야 너를 사랑하고 있어.
좋다.
진성아 자?
완전 완전 감, 감상하고 있었어요.
<laughs>
진성아, 자, 가서.
앉아 앉아.
진성아 그냥 자 이제 자자.
어, 졸리면 자라.
기타 소리 너무 좋대.
아, 감사합니다.
좋다 좋다.
자기소개 한번 해주시고 마무리하죠.
안녕하세요. 저는 강진성이에요. <laughs> 안녕하세요. 저는 안종재고요. 오늘 감사합니다.
좋다 좋다.
어, 별? 아, 그 별 떴을라나? 한번 보고 올까?
오늘 구름 많이 끼지 않았어? 별 떴으려나? 여러분 좋은 밤 되세요. 안녕히 주무세요.
별 보러 나가면 떠내려가겠다.
왜?